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한 TV의 우진입니다. 지금 축제입니다. 축제. 오! 여러분들 춤추세요. 춤. 반복되고 있어요. 오! 와, 언제까지 하는 걸까요? 와, 대박이었습니다. 설마? 오, 대박. 빰빠밤. 끝났다. 아쉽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일찍 끝났지만 정말 재밌었습니다. 엄마도 옆에 있어요. 어머니는 목소리만. 어머니는 어땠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정말.
저 솔직히 조금 터지는 소리가 무서웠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우진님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알람 설정도 꾹꾹.